네, 셜록 홈즈입니다. 어, 지금 미션 한 오 정도, 이게 총 여섯 가지 스테이지로 돼 있거든요. 어, 지금 다섯 번째 사건을 풀고 있는데, 강아지를 이용해서 냄새를 맡아서 뭔가 이게 범행 현장을 조사하는 게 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녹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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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말, 말! 저 아저씨 뭐야? 미미 같죠? 영차, 영차, 영차. 귀때기가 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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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락. 뭔 냄새가 이렇게 나? 아, 셜록 홈즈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어, 뒤에 뭐가 있어? 뭐야, 어디야? 에헤, 이쪽이구만. 망망망망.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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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 뭐야? 왓슨은 이미 길을 알고 날 기다리고 있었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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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 더럽게 느리네. 영차, 영차. <clears throat> 이제 한 스테이지 하나만 더 깨면 이제 엔딩을 보는데, 네, 빨리 엔딩을 보고 싶어요. 네. 그러다 이십 시간 한 것 같아요, 이 게임. 열어주세요. 뭐지? 오, shit! 원래 장소로 돌아왔잖아. 다시 갑시다. 영차, 영차, 영차. 아저씨 안녕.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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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지금 개의 시선에서 <clears throat> 보이는 거기 때문에 저 냄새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네. 사람의 눈에는 저 초록색이 안 보이겠죠? 영차, 영차, 영차. 봐라, 뒤로 들어갔어. 그죠? 여기서 뭐, 아, 여기서 뭘 숨겨놨네. 냄새 맡기. 왈, 왈! 오, 찾아냈어, 토비! 강아지 이름 토비예요.
Congratulations, Toby. Now let us see what you have found.
뭘 찾아냈니? 오, 유리병을 찾았어.
This is the bottle that was used in the laboratory. It was buried here.
아, 찾았다. 내가,
There is still some liquid remaining in the bottle, with a tiny caterpillar. Not surprising to see one in a garden, but at the bottom.
아, 드디어 사건이 풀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어, 지금 유리병을 찾았어요. 오케이. 토비, 수고했어.
Brave Toby, the best nose in the British Empire.
토비는 대영제국 최고의 경공이지. 오케이. 드디어 하나하나 사건이 풀리고 있습니다.
예, 식물원 미션인데 식물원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네, 그쵸. 식물원이 가고 싶네 갑자기. 어, 긴장감 넘치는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 지금 밝혀지려고 하나봐요. 둥둥둥둥. 홈즈, 빨리 범인을 찾아내. 엔딩을 보고 딴 게임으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할 게임이 수두룩 쌓여있네. 슬리핑 독스도 지금 해야 되고 <clears throat> 재밌는 게임이 너무 많이 절 기다리고 있습니다. 셜록 홈즈 같은 건 빨리 깨야죠. 좋아. 화이트 양에게 말해, 물어봐야 되겠어. 화이트 양?
Poor Mister Montague Dunn. It is so.
뭐야? 화이트 양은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 방금 전에 물을 줬던 그 아저씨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겠죠? 여기 아닌가? 어, 사무실, 여기가 사무실이고 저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야, 식물원도 넓어가지고 찾기도 힘들어요. 예.
Nursery.
묘목장.
The seeds of plant species are stored.
그렇죠. 아무튼 우리 강아지 냄새 맡는 미션을 끝냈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 플스포는 최대 녹화 길이가 십오 분이라 짧게 짧게 해야 돼요. 네. 이만 빠이빠이. 멍멍멍!